매출이 이제 어느 정도 되면은 좀 오르나요? 비용이 하루에 이만 원밖에 안 나가기 때문에 한 달 내내 해서도 육십만 원이 맥시멈이거든요. 의료심의 없이 할 수 있는 게 지금 상태로는 거의 블로그밖에 없거든요. 인스타도 지금 좀 제재가 심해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뭐 유튜브도 나중에 그렇게 한다는 말이 있긴 한데, 우선은 광고를 얼마큼 했을 때 매출이 오르느냐 첫 번째, 두 번째는 얼마냐, 그리고 무엇을 해줄 거냐. 그러니까 무엇을 해줄 거냐는 원장님들이 대부분 바이럴 광고는 뭔지 거의 다 아세요. 동기분들이나 아니면은 봉직의 하실 때 그 병원에서 많이 보셨으니까. 결론은 몇 개의 글을 써줄 거냐, 노출이 잘 되느냐와 매출이 이제 어느 정도 되면은 좀 오르나요 한데, 평균적으로 광고업체에서 말하는 거는 삼 개월을 말합니다. 저희도 마찬가지로 삼 개월을 말하고요. 잘하면 한 달 안에도 매출이 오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광고가 이제 바로 노출이 되기 시작하면 조금이라도 오를 거거든요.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삼 개월을 말씀드리지만 지역 상황에 따라서 한 달이 될 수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요즘에는 대부분 필수로 이제 하시려고 하는 게 place는 효과가 좋습니다. place 광고는 여러 가지 인위적으로 끌어올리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네이버가 이제 place라고 광고를 해서 의료심의를 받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의료심의는 무조건 받으셔서 place 광고는 하시는 게 좋으세요. 인위적으로 끌어올리는 방법도 쓰긴 하지만 기본적인 건 해놓으셔야 이게 만약에 안 됐을 때로 될 수 있기 때문에 place는 하시고, 비용이 하루에 이만 원밖에 안 나가기 때문에 한 달 내내 해서도 육십만 원이 맥시멈이거든요. 블로그는 원장님이 직접 하시면 제일 좋고요. 원장님 직접 못 하실 것 같은 경우에는 광고업체에 맡기셔서 한 달에 뭐, 뭐 스무 개든 이렇게 해서 신규 개원한 병원이 오프라인 광고 말고는 온라인에서 할 수 있는 게, 의료심의 없이 할 수 있는 게 지금 상태로는 거의 블로그밖에 없거든요. 인스타도 지금 좀 제재가 심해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아마 좀 있으면 더 심해질 거라 강남 거도 제가 볼 때 인스타를 못 할 것 같긴 한데 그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지방 같은 경우에도 인스타를 무조건 다 의료심의 받고 올리라 그래서 다 폐쇄하고 있거든요. 뭐 유튜브도 나중에 그렇게 한다는 말이 있긴 한데 아직까지 뭐 그건 없는 것 같고, 지금 그러면 남은 게 이제 블로그밖에 없기 때문에 place랑 블로그 요거는 좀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통은 저희가 이제 계약을 하게 되면은 정먼 경우에는 저희도 전자계약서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상품이 저가도 있고 다이렉트 상품도 있거든요. 계약을 하면 처음에 이제 저희가 계약금을 받고요. 그 다음에 단체방에 이제 뭐 경영지원팀, 뭐 보건소 민원이나 이렇게 처리하고 place 관리진 팀 한 두 명, 디자인팀 뭐 한 세 명, 그 다음에 저희 이사님이나 관리자 하나, 팀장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최소 한 여섯 명에서 열 명 사이로 붙습니다. 내외로. 블로그가 이제 몇 개 운영됐다 다르지만, 그러면 이제 저희가 단체를 만들고 원장님이 초대하거나 담당자 초대하고, 그 다음에 저희 회사의 웹사이트에 회원가입을 시키고, 웹사이트에서 이제 순위를 다 보실 수 있는 거고, 이미지 만들고 피디에프 받고 하는 거는 그 단체방에서 이루어지고요. 최대한 저희가 소통은 점심시간 빼놓고 퇴근시간 빼놓고 나서는 그 근무시간 내에는 만약에 한 시에 문의가 오시면 십오 분에서 이 삼십 분 사이로 무조건 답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최대 삼십 분까지 보고 거의 십오 분.
근데 답변이 좀 느린 경우에는 저희가 확인해 볼 사항이 많을 경우 거의 카톡으로 하는 것보다 원장님한테 전화를 많이 드려요. 하다 보면 원장님 또 오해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전화를 하기 때문에 소통은 그렇게 진행하고, 계약은 모든 회사가 마찬가지겠지만 이미지를 만드는데 특히나 피부과 같은 경우에는 많이 들잖아요, 시간이. 뭐 어떤 데들은 칠월 일일 날 계약을 했는데 개원이 십일월이에요. 그러면 칠월부터 십일월까지 한 달째 받고 삼 개월 동안 피드백을 해줍니다. 이미지 만들어주고 보내고, 그리고선 십일월에 잔금을 받으면 그때부터 다음 달 걸 받기 때문에 첫 달에는 뭐 한 달치를 받고 오십 일을 일할 수도 있고 칠십 일을 일할 수도 있고 과마다 다르긴 한데 그런 프로세스로 하고 있어서 미리 준비하셔도 상관이 없으세요. 어차피 저희가 미리 준비하는 기간 동안은 비용을 청구하지 않습니다.